여러분 안녕하세요. 똑소리나는 리포터 최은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덕을 추천해드렸잖아요. 여러분의 관심과 또 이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또 이렇게 한번 영덕에 왔습니다. 오늘은요, 영덕에 숨어있는 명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어딘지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이야, 이렇게 축산항에 오니까 영덕의 특산품 대게도 있고 방어도 있고 우럭도 있고. 그런데 이건 뭐죠? 뻘과 모래로 이루어진 깊은 바다에서 서식하는 물가자미. 사실 정식 명칭은 기름가자미라고 하는데요. 신선도가 제일 중요한 생선에게 이 기름이라는 단어가 주는 이미지가 청정바다와 어울리지 않아서 영덕 어민들에 의해 물가자미로 칭해졌다고 합니다. 대게만큼이나 영덕을 대표하는 물가자미. 이 물가자미가 많이 잡히는 4월, 5월이 되면 매년 이렇게 축제가 열리는데요. 특히 올해는 11년 만에 처음으로 축제 장소를 변경해서 더 화려하게 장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먹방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 눈앞에 이 음식들 보이시죠? 이게 다 물가자미로 만든 건데요. 특히 이 물가자미는요, 이 흰쌀밥이랑 먹어야 아주 찰떡궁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물가자미는요, 냄새만 맡아도 엄청 고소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쫄깃쫄깃하면서 완전 고소해요. 제가 이거 만든 사람 고소해야겠어요. 우와, 사람들이 물고기 잡고 있나 봐요. 피디님, 저랑 누가 많이 잡나 내기 하실래요?
좋아. 몇 마리야?
저 두 마리요.
<laughs> 저 세 마리인데. Oh yeah!
이 축산항 푸른 바다로라는 제목과 함께 많은 도민들이 연을 날렸는데요. 저도 오랜만에 시원한 바닷바람에 제 소원과 함께 연을 날려봤습니다.